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아침 7시 정도 되었네요. 다들 잘들 주무셨나요? 그리고 오늘 다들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셨죠? 아침은 맛있게 드셨는지요? 밑에 층에서 음식 냄새가 올라오는 게 배고프네요. 저는 아침이 없거든요. <laughs> 저 이 애들을 며칠 전에 비를 듬뿍 맞았잖아요. 흠뻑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그런데 다 잘 있는 것 같아요. 한 녀석 빼고는요. 한 녀석 빼고는 현재로서는 다 잘 있는 것 같아요. 요 녀석 때문에 방송을 켰거든요. 보이시나요? 원종 자라고사예요. 분갈이하고 바로 그날 비를 맞았고요. 그날이 아니고 그 다음날을 맞았나? 바로 맞고요. 얘 위치가 어디 있었냐면 여기 보이시죠? 요 난간 요 밑에 여기 있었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그늘막도 없이, 그늘막이 아니고 그늘막은 내가 캠핑 가서 치는 거죠. <laughs> 모기장이나 차광막도 없이 그냥 생노숙을 했어요. 다른 애들은 기존에 있던 애들이었는데 얘는 솔직히 아무 생각 없이 분갈이를 바로 했다는 생각을 못하고 그냥 화분 사이즈에 맞춰서 밑으로 내리다 보니 얘가 내려갔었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이렇게 화상을 입어서 생장점까지 화상을 입었기 때문에 얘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 그리고 새로운 애들 또 어저께 캠핑장 가서 제가 분갈이를 또 열심히 하고 얻어온 애가 있답니다. 수영금. 완전 꼬맹이죠. 수영금이랑 얘는 제가 키우고 싶다고 언니한테 있는지 확인해서 작은 애 있다 하길래 달라고 했거든요. 엔젤 윙금. 수영금이랑 엔젤 윙금 또 하나씩 작은 애 얻어와서 저 욕심이죠. 화분 보이시나요? 제가 솔직히 이렇게 작은 애들은 완전 미니 콩분에 심어주는데 수영 얘들이는 둘은 예뻐서 크게 키울 욕심으로 <laughs> 일단 집을 크게 줬답니다. 그리고 우리 마케베아나도요, 살짝 더 큰 사이즈로 이동시켰어요. 자구를 잘 다는 애라 하는데 자구를 아직까지 하나도 안 달길래 혹시나 집이 좁아서 그러나 싶어서 크게 많이 키우진 않았고요. 조금 더 집을 키운 상태랍니다. 그리고 다 잘 있고, 이것 보고 깜짝 놀랐어요. 혹시 얘가 뭔지 아시나요? 지금 가운데 작은 여기 살구 복숭아빛 나는 애, 얘가 뭔지 아시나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이게 뭘까요? 얘가 깜짝 놀랐어요. 얘가 뭐냐면요, 비치후리대래요. 비치후리대. 완전 묵어서 너무 오래 묵었는 애여서 나이가 늙었죠. 늙다 보니까 저렇게 변했다 하더라고요. 깜짝깜짝 놀라서 이거 나 줘 해가지고 데려왔거든요. 예쁘지 않나요? 나는 비치후리대가 저렇게 묵으리라는 거는, 저렇게 잎장이 작아지고 저렇게 변한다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laughs> 너무, 너무 이뻐서, 너무 귀엽고 이뻐서 언니가 얼굴 소멸 직전인데 일단 내가 분갈이를 다시 해볼게 이러면서 데려왔답니다. 나머지 애들은 다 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쪼꼬미 먼로가 살이 엄청 오르고 있어요. 오동통하니 대박입니다. 예, 펜탄드럼도 잘 있고요. 여전히 소인제금은 예쁘게 있답니다. 우리 왕대두 러블리돌즈도 잘 있고요. 머리를 하도 흔들어서 이렇게 지지대를 해줬답니다. 그리고 여전히 잘 있는 우리 마디바 큐빅, 그리고 파랑새. 파랑새가 살짝살짝 더 붉어, 손끝부터 손톱 끝이랑 라인이 살짝 붉어지기 시작했네요. 요렇게 애들은 여전히 잘들 있답니다. 여기 제가 잎장 잘라서 먹었는데 떨어뜨려서 깨진 부분도 상처가 아문 것 같고요. 우리 매직잼 골드는 이제 많이 예뻐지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또 특별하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특별한 애들은. 이렇게 잘들 있답니다. 화요일 오늘 하루 활기차게 시작하시고요. 많이 웃으시고요. 웃는 게 보약이래요. 좋은 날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